자, 안녕하세요.
Hi.
반갑습니다.
Hi, 안녕.
이렇게 눈 많이 오는 날에 탈 수 있는 요령이 있나요? 타는 요령.
하는 요령?
네.
즐겨, 즐겨.
알겠습니다.
오케이.
Fun riding.
Let's go.
Let's go!
우리 다시 볼드로 갈까? 볼드로 빠질까?
와우.
주말마다 이렇게 눈이 와주면은 주말 보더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일이죠.
그러게. 그치.
안녕.
Hi, 안녕, 안녕, 안녕.
형은 스노우보드 타길 잘했다고 생각이 들 때가 언제예요?
항상.
항상?
예전에는 혼자 많이 탔다 그랬잖아.
네.
이제는 혼자 타지 않잖아. 너도 있고 혜연이 누나도 있고 미은이도 있고 주변에 같이 타는 사람들 있으니까 같이 탈 때 항상 재밌잖아.
네.
그래서 여러 사람하고 같이 타는 게 좋아. 그래서
스노우보드 타기를 잘했다?
그럼 항상 그 사람들하고 같이 탈 때 재밌고 즐거우니까.